창세기 11장 전에는 뭐가 있죠? 질문이 어려웠나요? 창세기 11장 전에는 창세기 10장이 있습니다. <laughs> 이 질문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10장과 11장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연결을 생각할 때는 보통 시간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많이 생각합니다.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오늘 이야기라면 어제 본문은 어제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죠. 하지만 성경은 꼭 이렇게 순서적으로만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자, 어제 본문은 족보였잖아요. 누구의 족보였어요? 노아의 족보였습니다. 근데 그 족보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죠. 노아의 아들 함, 야벳 뭐 이런 사람들의 후손의 이름이 쭉 나오는데 그 이름 중간이나 마지막에 보면 그들이 이제 생육하고 번성해서 나라를 이루고 그다음에 언어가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언어가 나라가 생기니까 언어가 다양해진 거죠. 자, 이제 다양한 언어인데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강조점이 뭐냐면 언어가 하나라는 겁니다. 11장 1절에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러죠. 그러면 어제 본문은 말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나라의 언어가 되어진 건데 11장에 들어서 언어가 하나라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건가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자, 이것은 시간적으로 보면 11장에 나오지만 10장 족보 안에, 족보는 당 한 세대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쭉 앞에서부터 쭉 흘러가는 그런 후손들의 이야기니까 그 내용 중에 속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바벨탑 사건은 족보 흐름에서 이제 한 시점의 이야기란 말이죠. 근데 그 시점 중에서 아직 언어가 많아지기 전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바벨탑 사건은 이런 족보 사건에 끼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바벨탑 사건을 요약하면 언어가 하나라는 겁니다. 지금 언어가 하나라는 것을 계속 강조해요. 언어가 하나라는 것은 뭐예요?
소통이 된다는 거죠. 소통이 되죠. 그러니까 제가 영국에 살아보니까 한국에서 아무리 박식하고 많이 배우고 해도 딱 영국에 도착하는 순간 영어가 안 되는 사람은 바보가 됩니다. 그렇죠? <laughs> 근데 좀 배우지도 못했는데 하여튼 영어는 좀 잘해요. 거기서 살다 보니까 그런 사람은 뭐 그것이 말이 좀 틀리고 막 그래도 하여튼 말이 통하면 그 사람이 아주 그냥 멋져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언어라는 것은 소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삶이 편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외국 사람과 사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우리나라 사람도 뭐 베트남 여자나 이런 사람 보면 그 언어 소통이 처음에는 그냥 기본적인 말로 소통하고 사는 거예요. 그냥 깊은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깊은 얘기를 못 하니까 나쁜데 좋을 때도 있다. <laughs> 그래서 뭐냐면 서로가 하지 못할 말을 할 때, 에? 그런 건 못 들은 게 차라리 낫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하여튼 언어는 소통입니다. 그러니까 소통이라는 것은 그래도 이제 말이 잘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뭐 같은 언어를 하더라도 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한국말로 다 알아듣는 게 아니에요. 예? 어떤 그 말의 깊이가 있고 말의 폭이 있는데 그 폭을, 깊이를 이해를 못하면 그냥 못 알아듣잖아요. 한국 사람들끼리도. 근데 이제 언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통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어떤 소통을 하냐면 그 소통의 포인트가 이겁니다. 4절을 보면 또 말하되, 자 말합니다. 말하는 것은 왜 말해요? 소통이 되니까 말하는 겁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지금 포인트가 뭐예요? 우리 이름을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자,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죠. 그러니까 흩어지지 말자는 거예요. 하나로 뭉치자는 거죠. 근데 이제 어제 족보에는 뭐였어요? 그들이 나뉘었더라. 나뉨을 강조하죠. 여러 개로 나누어져서 나라를 형성했어요. 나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한 군데 모여있던 것이 밖으로 펼쳐나가서 이제 다른 나라들이 생겼는데, 오늘 본문에는 그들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니까 흩어지지 말자는 거죠. 근데 흩어지지 말자는 것을 그들이 같은 언어를 쓰기 때문에 지금 그들의 소통 가운데서 흩어짐을 면하자 하는 것이 강조점에 있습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요. 근데 이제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이 이제 단결이 돼가지고 잘 그것으로 모아지는 것은 뭐냐면 언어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언어를 혼잡케 하셨다 그러죠. 여기 보면 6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어떤 하나의 소통을 이루면서 하는 말이 흩어짐을 면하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들의 흩어짐을 원하시는 거예요? 원하지 않는 거예요? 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흩어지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에덴 동산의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노아에게도 그 명령을 다시 하셨어요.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랬잖아요. 충만하려면 흩어져야 돼요. 흩어져서 여기저기 나라도 있고 그래야 돼요. 근데 이들은 그것을 원하고 우리는 한 민족이고 그러니까 흩어짐을 면하자. 근데 그런 면하자는 그것이 하나의 하나의 언어로 단결돼서 그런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에 일치감을 가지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언어를 혼잡케 하셨다 이거죠. 그 좋은 하나의 소통이 그릇된 것으로 모아지니까 언어를 혼잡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래서 흩으셨어요. 온 지면에 흩으시고 결과로 제일 마지막이면 거기서 온 땅이 언어를 혼잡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이제 이렇게 다 흩어지게 만드셨다 이거죠. 자, 이 흩으셨다는 것은 어제 족보의 그 핵심과 같아요. 족보의 그 핵심 뭐였어요? 제일 끝부분에 나뉘었더라. 그래요. 나뉘었더라. 그러니까 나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원하셨고 이들이 나눈 것을 원치 않고 흩어짐을 면하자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어지게 만드시고 흩어지게 하는 방법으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제 흩어짐을 면하자 하면서 언어 소통이 있는데 그 언어 소통이 이제 보면 우리들의 이름을 낸다는 것에 강조점이 있거든요. 우리가 요즘 이렇게 시편을 보면요. 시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존재 가치 이거잖아요. 근데 이들은 지금 누구의 가치를 드러내요? 우리의 가치, 우리의 이름이 강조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들이 보면 이제 그 바벨탑을 쌓는데 뭘로 쌓냐면 3절 서로 말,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벽돌을 만드는 것은 가공하는 것이니까 좀 많이 발전한 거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그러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자, 역청이 언제 쓰였던 단어죠? 방주 만들 때. 방주 만들 때 노아가 그 배를 만들 때 역청으로 발랐잖아요. 그러니까 그 역청 바름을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노아가? 하나님께 배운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 설계를 다 해주셨어요. 방주를. 설계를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역청을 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이 개발해낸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을 어디에 쓰고 있어요? 바벨탑을 진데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야 할 사람들이 하나님께 배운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누구의 영광을 쓰는 거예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자기들이 좋은 대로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예요? 타락이에요, 타락. 타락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자기 이름을 내는 것이 타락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 알려주신 것을 자기의 욕망으로 쓰는 것, 그것이 타락이에요. 그 모든 가치가 자기에게 매몰되는 것. 그렇죠? 근데 언어가 하나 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언어가 많은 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그 언어가 하나라면 우리 학교 시절에 참 공부하는 게 좀 수월했을 겁니다. 왜 학교 다닐 때 영어 시간 있고 또 뭐 제2 외국어 시간 있어가지고요. 또 뭐 선택 과목으로 있고요. 그리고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근데 언어가 하나면 미국 가도 하나, 일본 가도 하나, 저 러시아 가도 하나, 얼마나 좋아요. 무슨 통역기가 필요하고 뭐 그래요. 근데 언어는 하나인 것이 좋은데 하나님이 왜 언어를 혼자 깼냐? 그것이 잘못 쓰이니까. 잘못된 소통을 이루니까. 그러니까 잘못된 소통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혼잡케 하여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이제 흩어지지 않고자 하는 것들을 흩어지게 만드셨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이에요. 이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언어를 여러 개로 만드는 것을 원하시진 않아요. 하지만 여러 개로 만든 이유는 그들이 잘못된 소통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또 흩어짐을 원하세요. 하지만 이들은 흩어짐을 원하지 않는 것이 잘못이었다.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언어가 엄청 많잖아요. 그냥 많은 게 좋은 게 아닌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언어가 하나됨을 원하시는 것, 소통이 하나되는 것을 신약에 와서 보여주신 사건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이 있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 속에 성령이 임하시고 그 다음에 언어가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 막 베드로가 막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막 알아듣고 그러잖아요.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들이 하나의 언어로 알아듣고 하나의 언어로 말한 사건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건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언어가 혼잡케 되고 분류되었던 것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흐름이 오늘 우리들에게 지속되기를 원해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어떤 물리적인 언어의 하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를 쓰든 일본말을 쓰든 뭐 다 쓸 수는 있죠. 시대가 흐르니까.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들에게 뭐가 중요해요? 하나의 소통. 그 소통은 무엇으로 가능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언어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근데 하나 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그 언어 소통이 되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 이름을 드러내는 소통이 아니라면 그것은 잘못된 소통이에요. 어떤 것은 그릇된 집단들이 있어요. 하지만 언어는 소통이 돼요. 하지만 그릇된 것을 가지고 소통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아요. 그럴 땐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어가 하나 되고 그 다뤄지는 내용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로 모아지는 하나님이 원하는 쪽의 어떤 방향으로 지속되는 것이라면 그 언어는 아름다운 것이죠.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하나의 언어로서 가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며 개인 신앙의 모습이며 교회의 모습이며 또 믿는 공동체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의 타락의 핵심은 바로 소통은 됐지만 소통의 목적이 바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오늘날은 소통이 되고 그 소통의 내용이 좋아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